말씀을 듣다 듣는 큐티 김정희 목사입니다. 오늘 말씀은 사사기 일 장 일 절부터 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사사기 말씀이 시작됩니다. 사사기 시대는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다가 고난과 혼란을 거듭했지만 저희들은 사사기 말씀을 묵상하면서 오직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길로 걸어가는 결단이 날마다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자기 소견대로 행하던 사사기 시대를 끊어내려면 첫 번째, 여호수아는 죽었어도 하나님은 여전히 살아계심을 알아야 합니다. 일 절 말씀입니다. 여호수아가 죽은 후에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여쭈어 이르되 우리 가운데 누가 먼저 올라가서 가나안 족속과 싸우리까 라고 했습니다. 사사기 말씀을 시작하는 일 장 일 절의 말씀이 여호수아가 죽은 것으로 시작됩니다. 얼마나 두렵고 절망스러운 상황입니까? 탁월한 지도자 여호수아가 죽었으니 하나님은 여호수아 이후에 그 어떤 지도자도 세워주시지 않으셨기 때문입니다. 왜 여호수아 이후에 하나님은 그 어떤 지도자도 세우시지 않으신 것입니까? 그것은 더 이상 한 사람이 백성 전체를 이끌고 가나안 정복을 하던 방법으로는 이제 하지 않겠다라는 뜻입니다. 다른 말로는 하나님은 새로운 계획을 갖고 계신다라는 뜻이지요. 하나님의 새로운 계획이란 우리 각 사람이 여호수아가 되는 것입니다. 너가 이제부터는 여호수아가 되어 아직 정복하지 못한 가나안 땅을 완전히 정복하라 라고 하시는 것이지요. 하나님은 우리가 믿고 의지했던 여호수아 같은 사람을 때론 데려가십니다. 나를 아프게 하기 위함이 아닙니다. 이제는 내가 여호수아가 되어 믿음으로 하나님 나라를 확장시켜 나가는 사람이 되라고 부르시고 계시는 것이지요. 그렇기 때문에 내 인생에 내가 의지하던 것들이 사라질 때, 아, 하나님께서 이제는 나를 향해서 믿음으로 일어나라 하시는구나 하시고 여러분은 여기셔야 합니다. 여호수아가 죽은 후에 라는 말은 사실 절망스럽게 들리지만, 그러나 이 말을 뒤집으면 여호수아는 죽었지만 하나님은 여전히 시퍼렇게 살아계실 때에 라는 말이 됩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구원의 역사를 진행하고 계시는 것이죠. 따라서 모세가 죽었다고, 여호수아가 죽었다고 하나님이 진행해 가시는 구원 역사에는 차질은 전혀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역에는 어떤 위기도 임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자꾸만 하나님 손에 붙들려 사용되고 있는 어떤 사람이나 어떤 환경이나 어떤 조건에 집중하는 경향이 있지요. 그래서 하나님은 모세도 데려가시고 여호수아도 때가 되면 데려가십니다. 우리 눈앞에서 사라지게 하시는 거지요. 내가 의지했던 것을 거두어 가심으로써 내가 진정으로 집중해야 할 대상이 오직 하나님 밖에 없음을 연습시키십니다. 따라서 우리가 믿었던 어떤 것들이 사라질 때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여전히 내 곁에 함께하고 계시고 여전히 살아계시기 때문입니다. 묵상 질문이에요. 여호수아 같은 존재처럼 내가 믿고 의지하였던 것은 무엇입니까? 여호수아가 죽은 후에 같은 상황이 일어났을 때 두려웠던 이유가 무엇인 것 같습니까? 혹시 그동안 하나님이 아닌 사람과 환경이 믿음의 대상이었기 때문은 아닐까요? 여호수아가 죽은 후에 당신은 또 다른 여호수아를 찾고 있습니까? 아니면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게 되셨습니까? 두 번째, 자기 소견대로 행하던 사사기 시대를 끊어내려면 내 안에 남아있는 가나안 왕을 정복해야 합니다. 사 절에서 오 절 말씀, 그리고 팔 절에서 십 절 말씀이에요. 유다가 올라가매 여호와께서 가나안 족속과 브리스 족속을 그들의 손에 넘겨주시니 그들이 베섹에서 만 명을 죽이고 또 베섹에서 아도니 베섹을 만나 그와 싸워서 가나안 족속과 브리스 족속을 죽이니 유다 자손이 예루살렘을 쳐서 점령하여 칼날로 치고 그 성을 불살랐으며 그 후에 유다 자손이 내려가서 산지와 남방과 평지에 거주하는 가나안 족속과 싸웠고 유다가 또 가서 헤브론에 거주하는 가나안 족속을 쳐서 세새와 아히만과 달매를 죽였더라. 헤브론의 본 이름은 기럇 아르바였더라. 여기 말씀에 보니까 죽이고 죽이니 죽였더라 라는 말씀이 반복되어 나오고 있어요. 가나안의 거점 지역을 여호수아가 다 정복하였으나 아직 가나안 족속들이 살고 있는 성들은 여전히 많이 존재했습니다. 여호수아의 정복 전쟁은 이스라엘 십이 지파 전체가 가나안에 들어갈 수 있도록 길을 연 전쟁이었지요. 이것은 마치 예수 십자가 죽으심과 부활하심으로 구원의 길을 열어주신 것과 같습니다. 이제 구원받은 백성들은 남아있는 정복 전쟁을 해야 하는데 그것은 여전히 우리와 함께 살고 있는 가나안을 완전히 쫓아내는 것입니다. 즉, 내 안에 여전히 살아있는 옛 죄의 습성을 제거하는 것이지요.
내 안에 가나안의 습성과 생각과 방법이 여전히 자리 잡고 있는 것을 진멸하는 싸움이 남아있다라는 뜻입니다. 유다 지파가 가장 먼저 일어나 자신들이 제비 뽑아 얻은 땅 가운데 아직도 쫓아내지 못한 가나안 사람들을 쫓아내기 시작했습니다. 스스로 여호수아가 되어 일어난 것이지요. 하나님은 남아있는 가나안 족속을 쫓아내는 싸움을 시작한 유다와 함께 하셔서 가나안을 정복하게 하십니다. 왜 남아있는 가나안 족속을 쫓아내는 싸움을 해야 합니까? 그냥 더불어 살면 안 됩니까? 네, 가나안과 이스라엘은 결코 더불어 살 수 없습니다. 더불어 살겠다고 타협할 때 이스라엘은 결국 가나안에 정복당하게 되지요. 이것을 보여주는 것이 사사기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남아있는 가나안은 반드시 쫓아내는 전쟁을 해야 합니다. 타협이 불가한 싸움이지요. 여러분은 어떠세요? 내 안에 있는 가나안의 습성과 생각과 방법이 자리 잡고 있는 것을 진멸시켜야 하는 싸움이 반드시 우리가 해야 하는 싸움임을 아십니까? 이 싸움은 오직 각 사람이 여호수아처럼 일어나서 반드시 죽이고 쫓아내어야 하는 전쟁입니다. 이 전쟁은 피할 수 없는 전쟁이지요. 반드시 쫓아내리라 라고 내가 결정하고 일어날 때 내 안에 사단이 장악하고 있던 영역이 하나씩 하나씩 정복되어지기 시작합니다. 묵상 질문입니다. 내 안에 함께 거주하고 있는 가나안 족속은 무엇입니까? 끊기 싫은 중독입니까? 음란입니까? 게임 중독입니까? 아니면 결코 무너질 수 없는 세상을 향한 내 자존심입니까? 구원받은 우리에게 남겨진 전쟁이 있음을 인정하십니까? 가나안 족속을 쫓아내는 전쟁을 내가 주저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사사기 말씀 묵상을 시작합니다. 사사기 말씀이 끝날 때까지 성령님께서 저희들의 마음에 감동을 부어주셔서 말씀을 깨달아 알게 하시고 말씀을 현재 내 삶에 잘 적용할 수 있도록 가르쳐 주시옵소서. 무엇보다 말씀을 통하여 죄가 깨달아질 수 있게 하셔서 회개 기도가 열리게 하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가나안 진격 전쟁을 했던 위대한 지도자 여호수아가 죽었습니다. 뛰어난 리더가 눈앞에 사라진 상황은 그야말로 위기 상황처럼 보입니다. 하오나 오늘 말씀 묵상을 통하여 깨닫는 것은 인간 여호수아가 죽는 것이 축복이라는 것입니다. 아버지, 우리가 의지했던 사람을 거두어 가심으로써 내 안에 그동안 눈 감겨 있던 영적 눈을 열게 하시는 아버지의 지혜를 봅니다.
주여, 인간과 상황과 환경은 언제든지 바뀔 수 있고 사라질 수 있지만 나의 하나님은 언제나 살아계심을 믿습니다. 그렇기에 환경이 어려울수록 하나님 임재는 더욱 또렷하게 드러나기에 어려운 환경과 문제 상황이 엄청난 축복인 것을 고백합니다. 여호수아가 죽은 후에 라는 상황을 우리가 만날 때마다 우리는 하나님은 살아계신 때에 라고 해석할 수 있게 하셔서 믿음으로 가장 먼저 일어서는 저희들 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유다지파가 가장 먼저 일어난 것처럼 저희들이 유다지파처럼 가장 먼저 일어나게 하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유다지파가 일어나서 아직도 자신들의 영역 안에 남아있던 가나안 족속을 쫓아내고 정복하기 시작합니다. 주여 기도합니다. 구원받은 저희들이지만 저희들 안에는 이전에 육신을 따라 살던 습관과 생각과 방법과 옛 자아라는 가나안 족속이 여전히 살아 있습니다. 주님, 내 안에 나와 동거하고 있는 옛 자아와 죄와 습관을 하나씩 정복해 나가야 함을 저희들이 알게 하셔서 내 안에 있는 세상 생각과 감정과 방법에 타협하지 않게 하시고 언제든지 예수님의 생각과 감정과 방법을 따라 예수님이 내 주인이심을 선포하며 승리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내 안에 남아있던 가나안 왕, 세세, 아히만, 달매 같은 세상 욕심과 정욕을 죽이고 아도니 베섹 같은 자랑과 교만을 제거하고 그 자리에 주님을 왕으로 삼아 주님을 따라 살아가는 저희들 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